37조 전문연구원 편입 대상 몇 명입니까? 3명. 1항 1, 2, 3. 자, 1기가 석사 이상. 예, 맞죠? 석사 이상. 근데 여기에 석사인데 자연계 학사. 근데 이게 뭔가, 보충역, 예. 예, 사회복무 소지 때 비포 보충역도 갈 수 있다. 자연계 학사. 두 번째 뭡니까? 지정업체. 세 번째, 세계 중소기업 부설연구기관. 예. 예. 자, 비포 보충역도 갈 수 있는데, 예, 자연계 학사, 예, 그죠? 이거 대학이죠. 대학. 그 다음에 지정업체, 그 다음에 중소기업 부설연구 세 개의 조건을 충족하면, 전문연구 갈 수 있다. 예. 자, 두 번째는 자연계 박사 수료자. 세 번째는 여기다가 의치한 박사 수료자. 이렇게 됐어요. 예. 이렇게 돼 수료자 돼 있고, 요 두 개는 박사 과정 전문 연구를 한다. 이번에 법이 개정되어서 박사 과정. 자, 요거는 석사니까 두 개 자연계 의치하는 박사 과정 전문 연구를 한다. 근데 내용은 예전 내용은 똑같, 분리되어 똑같아. 자, 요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갈 수 있는 대상이 현보, 전문의 현보. 이제 산업은 현사보. 현역 입원 대상자 사회복무 소대상 보충 이것도 한다. 요거죠. 예. 그리고 2항이 자, 예, 수학 중에 있는 사람. 박사, 예, 수학 중에 있는 사람은 미리 전문연구 편입 대상. 자, 수학 중에 있는 사람은 미리 전문연구 편입 대상자로 선발할 수 있다. 미리입니다. 자, 그러니까 서울대학교에서 뭐 의과대학원에서 박사학위 수학 중에 있는 사람은 미리다. 아까 얘기했어요. 우리가 예전에 공부할 때는 수학 중에 있는 사람이 대상자인데 수료자로 바뀌면서 이 2항이 신설됐어요. 신설돼서 미리다. 그러니까 이 용어는 점 찍어 놨다가 나중에 수료하면 전문연구 편입 대상이라고 한다. 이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현보. 자, 다음은 법 38조. 이건 산업기능요원 편입 대상. 다 설명했어요, 아까. 자, 1항 1, 2, 3, 4, 5호다.
1항이 기간산업체. 자, 기간산업체는 아까 했죠? 공익관건 수혜. 네. 그랬어요. 자, 2항은 방산업체. 방산업체. 자, 풍산금속. 이 방산업체는 산업기능위원회 복말 방위산업 연구기관 또 포함된다. 자, 산업기능위원회 복말 방위산업 연구기관은 추천권자 누구였어요? 방위산업진흥회장. 자, 연구기관인데 국방과학연구소장 아니고 방위산업진흥회장. 아까 했잖아요. 예. 서울에 있는 성우빌딩에 있는 거. 예. 자, 국방과학연구소장은 대전에 있는 ADD. 예. 예. 자, 그죠. 그 세 번째 뭡니까? 기능특기자. 자, 기능특기자. 네 번째, 후계농업 경영인. 다섯 번째, 농사. 자, 농사는 농업, 예, 예, 운전 및 그 다음에 기계 수리요. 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경운기 트랙터 운전 또는 수리요. 이거로 되어 있죠. 자, 기능인 요거는 이따 설명하겠지만은, 예, 예. 이 내용은 저겁니다. 예, 예. 특징이 세 가지야. 첫째, 지정업체가 없을 수 있다. 지금, 예, FA 선수니까 기능인이기 때문에. 노국 삼삼병. 예. 그리고 뭡니까? 자, 이것을 원서를 누구인데 제출합니까? 예, 관저인데 직접, 예, 지병장인데 직접 제출한다. 없으니까. 세 번째는 접수일부터 7일이 없다. 지정업체가 없으니까 입영일 소집일 5일 전까지다. 예, 또 하나, 이 사람은 첨부서류가 없다. 첨부서류가 없고 성실복무 약정 근로조건 이행 서약서만 제출하면 된다. 예, 왜 그래요? 예, 국제 고용노동장 국제기능올림픽 동메달 이상을 뭔가 30일 이내, 예, 병무청장에게 통보해 주잖아. 예. 자, 그 뜻입니다. 예, 이런 내용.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가는 게 현사보다. 산업이니까 현사보. 현역입영 대상자, 사회복무 소집 대상 보충역, 그 다음에 ING 보충, 현사보. 예, 현사보. 그리고 여기는 1, 2, 5호는 자격이 있어야 된다. 예, 면허 거저 자격이 있어야 된다. 그런데 여기는 자, 사보, 예, 보충역은 이거, 자, 보충 이거 없어도 된다. 그래서 보충역은 5호. 예, 예, 경운기 운전, 예, 트랙터 수리하는 거, 요거는 면허 있어야죠. 당연히 운전하려면. 그러니까 현역 입영 대상자는 1, 2, 5호 다 자격이 있어야 된다. 근데 보충역은 5호만 있으면 된다. 1, 2호는 없어야 된다. 왜 그러면? 자, 뒤에 나옵니다. 이 내용은 <clears throat> 보충역은 생재운 현성. 예. 쉽게 말하면 막노동, 기술장애 막노동에 그만다. 자, 생산, 제조, 운송, 건설 현장, 선박성성 분야, 그 심부름밖에 안 한다. 그러니까 자격이 없어도 된다. 자, 현역 임용 대상자는 다 있어야 된다. 예. 그리고 현역 임용 대상자는 나중에 그 정생제 있어요. 정생제. 자, 이거는 관제예선을 받고 이런 데도 근무할 수 있다. 예, 예. 예, 법 곱하기 2 하면 0이야. 예. 38조니까 80조. 자, 요거 두 개가 0, 81조. 요거 두 개 묶은 게 0, 79조. 예, 79.